아무 질병에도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장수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바라고 원하는 일입니다. 그 누구도 질병 때문에 고통을 당하면서 살기를 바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것을 바라지만은 현실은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세월이 가고 나이가 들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한두 가지 정도 질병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또 어떤 경우에는 아주 심각하고 중한 병에 걸려서 육신의 고통을 크게 겪기도 합니다. 흙으로 지은 연약한 몸을 가진 사람의 숙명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질병이 육신의 고통을 주는 것만으로 그냥 그친다면 그나마 참으로 다행스럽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는데, 이 질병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까지 병들게 만들어서 우리에게 영혼과 또 마음에 큰 고통을 주는 그런 일도 일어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굉장히 심각하고 중한 병에 걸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병이 속히 낫기를 위하여서 기도하는데 속히 낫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습니까? 이 질병이 육신을 병들게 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영혼까지 병들게 만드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제가 앓고 있는 이 질병이 치유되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 왜 속히 안 들어주십니까? 왜 빨리 안 고쳐주십니까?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기도할 때에 기적적으로 고침을 받는 그런 경우도 일어나던데 왜 저에게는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질병 때문에 시험이 들어가지고 마음과 영혼까지 병들게 되는 그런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것이죠. 여러분, 또 믿음을 가지고 질병이 낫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른 사람들 같았으면 한 며칠, 한 몇 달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뭐 안 들어주실 모양이네 라고 하면서 포기할 것 같은데 이 사람은 몇 년을 한결같이 간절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몇 년을 한결같이 믿음을 가지고 간절하게 기도하였는데 계속해서 응답이 없다. 나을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 여러분, 그럴 때 이 사람에게 어떤 생각이 들 수도 있을까요? 내 믿음이 부족해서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는 일이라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내 믿음이 부족하니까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 거 아이가? 나의 믿음이 아직 부족하거나 아니면 나의 삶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기를 채찍질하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내 믿음이 부족하고 내 삶이 잘못되어서 하나님께서 내 질병을 고쳐주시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자기를 책망하고 자기를 채찍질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그러는 가운데 마음과 영혼까지 병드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질병은 우리의 육신만 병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까지 병들게 하기도 합니다. 육신의 질병이 육신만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까지 고통스럽게 만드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질병에 걸렸을 때에 어떤 신앙적인 태도를 가져야 되는가, 그것을 분명하게 바로 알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질병에 걸렸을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육신의 질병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바로 알고 정립해 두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로 알아서 육신의 질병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까지 병들게 하지 못하도록 막고 주의하는 그런 일을 우리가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질병에 걸렸을 때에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적인 태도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질병에 걸렸을 때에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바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입니다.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는 하나님, 불가능한 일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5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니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고쳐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앓고 있는 질병이 그 어떤 질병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앓고 있는 질병이 사람이 고치지 못하는 그런 질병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고쳐주실 수 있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는 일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는 병을 낫게 하여 주시지 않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유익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믿는 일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앞에서 나온 첫 번째 원칙인 병을 고쳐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하고 참으로 상반되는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는 불치의 병이라도 고쳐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놓고는 안 고쳐주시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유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믿어야 된다라고 말하니까 참으로 앞에 말씀하고 모순되게 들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바른 태도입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는 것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되 또 병을 낫게 하여 주시지 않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유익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일을 우리는 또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에게 고통을 주는 질병이 빨리 물러가고 속히 건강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는 것이 나에게 유익한 일이다, 나에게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우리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병을 속히 고쳐주시지 않으시거나 아니면 안 고쳐주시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유익과 은혜를 얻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때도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질병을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사용하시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성도의 죄를 징계하시는 도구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성도가 교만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데에 도구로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성도의 유익을 위한 여러 가지 목적으로 질병을 허락하시는 때가 있는 것을 볼 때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열왕기 하를 보면 웃시야라는 왕이 있는데 그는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을 하려고 하다가 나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가 나병에 걸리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가 교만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죄를 벌하시기 위해서 질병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또 똑같은 열왕기 하를 보면 게하시라는 엘리사의 종이 나오는데 그도 나병에 걸리게 되는데 그는 무엇 때문에 병에 걸리게 됩니까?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에게 돌려준 그 예물을 몰래 훔치는, 몰래 챙기는 그런 죄를 저질렀기 때문이었죠. 여러분, 이처럼 질병은 때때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의 죄를 징계하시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죄를 징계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하기 위한 유익과 목적을 위하여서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질병은 성도가 교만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하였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12장 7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죠.
네, 띄워졌습니까? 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사도 바울이 교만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를 허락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육체의 가시는 그가 앓고 있는 육체의 질병을 의미하는데 그가 교만하여서 실족할까 봐 하나님께서 그에게 육체의 질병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너무도 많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교만할까 싶어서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 곧 질병을 허락하셔서 교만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질병이 떠나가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세 번이나 간절하게 기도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어떤 응답을 주셨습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고 하면서 그의 질병을 고쳐주시지 않는 응답을 주셨습니다. 그의 질병을 고쳐주는 것보다 고쳐주지 않는 것이 그의 영혼을 위하여서 유익한 일이고 은혜가 되었기 때문에 그의 질병을 안 고쳐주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때때로 질병이라는 도구를 통하여서 우리들이 죄악된 생활에서 벗어나도록 만드시거나 아니면 우리들이 교만하지 못하도록 만드시거나 우리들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도록 만드시거나 아니면 우리로 하여금 더 기도하도록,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끈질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그렇게 만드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질병이 속히 떠나가고 속히 건강을 회복하기를 바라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의 질병을 더디게 고쳐주시거나 아니면 아예 안 고쳐주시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런 유익과 은혜를 누리도록 그렇게 만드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워서 이렇게 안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안 고쳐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질병이 낫기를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되 병을 고쳐주시지 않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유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믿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병을 속히 고쳐주시지 않는 것은 나에게 영적인 유익과 은혜를 주시기 위함이다. 하나님이 나를 미워해서나 나를 괴롭히기 위해서 이렇게 안 고쳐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안 고쳐주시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성숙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병을 고쳐주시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고, 병을 안 고쳐주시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은 것이고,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1차적으로, 1차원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병을 고쳐주시는 것도 나를 위함이요, 병을 안 고쳐주시는 것도 나를 위함이다. 병을 고쳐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병을 안 고쳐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이는 성숙한 믿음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질병에 걸린 성도가 죽었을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떤 성도가 있습니다. 그 성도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한참 일할 나이에 참 젊고 그리고 자녀들도 어린 그런 성도가 있는데 이제 중한 병에 걸려가지고 이제 몇 달밖에 살지 못한다는 시한부 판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온 성도들이 달라붙어가지고 이 성도가 속히 회복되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성도를 데려가시면 안 됩니다. 너무도 젊지 않습니까? 자녀들도 아직 어리지 않습니까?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생명을 연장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그 성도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성도들이 어떤 생각을 일반적으로 가지겠습니까? 하나님 참 너무하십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성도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회복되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였는데 왜 하나님 안 들어주시고 그 성도를 데려가시는 것입니까? 하나님 참 원망스럽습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든지, 아니면 자기들의 기도가 아무 소용도 없이 그냥 헛된 일이 되었다, 응답받지 못한 기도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런 때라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한 성도가 죽었다고 해서 병든 자를 위해서 우리가 한 기도가 헛된 것이 되었다거나 아니면 응답받지 못한 기도가 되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가 하면 죽음이야말로 모든 질병과 고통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가장 큰 은혜이며 가장 완전한 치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질병에서 회복되기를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하지만은 여러분, 그 질병이 떠나갔다고 해서 또 다른 질병이 안 옵니까? 아니죠. 또 다른 질병이 찾아오고 또 다른 육신의 고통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점점 쇠약해지다가 결국 죽게 되는 것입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나사로가 영원토록 안 죽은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다시 죽게 된 것과 마찬가지로 질병에서 회복되었다고 해서 영원토록 질병에 안 걸리는 것이 아니라 세월이 지나면 또 여러 가지 질병과 고통에 시달리다가 결국 죽게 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성도가 언제 질병에서 완전히 해방되고 언제 고통에서 완전하게 해방되게 되는 것일까요? 죽음을 맞이할 때 성도는 이 세상의 모든 질병과 고통에서 완전히 해방되게 됩니다. 죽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성도를 완전하게 치유하여 주시는 은혜로운 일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보고 근시안적인 관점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사람이 질병에 걸려서 죽으면 질병과 고통에 시달리다가 사람이 결국에는 그 질병을 이기지 못하고 죽게 되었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더 이상 질병도 고통도 눈물도 없는 천국으로 하나님께서 그 성도를 인도하여 주시고 영원한 안식을 주신, 완전하게 치유하여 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병 낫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 성도가 죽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기도가 실패한 기도, 응답받지 못한 기도가 되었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안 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주 확실한 형태로 응답하셨다라고 그렇게 우리는 믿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안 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성도를 완전하게 완벽하게 치유하여 주셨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 우리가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반응을 보일 것입니다. 그런 궤변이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따져 물을 것입니다. 아니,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병이 나아야지 기도가 응답된 것이지, 병도 안 낫고 사람이 죽었는데 무슨 기도가 응답된 것이냐라고 하면서 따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지만은 우리 믿음을 가진 신앙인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죽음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를 더 이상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는 천국으로 데리고 가시는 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였지만은 그 사람이 죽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가장 확실한 형태로 응답하여 주셨다라고 믿는 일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 볼 때는 병이 낫지 않고 죽은 것이지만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아래에서 이 땅에서의 모든 고통을 마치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더 큰 은혜와 더 큰 유익을 하나님께서 그 성도에게 베풀어 주셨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믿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병 낫기를 위해서 하는 우리의 기도를 때로는 좀 늦게 들어주시거나 아니면 아예 안 들어주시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들이 더 큰 은혜와 유익을 얻도록 그렇게 만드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되 속히 안 고쳐주실 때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나를 향한 계획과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쳐주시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고 안 고쳐주시면 은혜를 안 베풀어 주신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고쳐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안 고쳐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우리가 이것을 분명하게 믿고 받아들이는 성숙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우리는 질병에 걸렸을 때에 질병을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계기로 삼는 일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15절 후반부를 보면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왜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병든 자를 위한 기도에 대해 말씀하면서 죄 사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죄 사함과 병이 낫는 것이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때때로 질병을 우리의 죄를 징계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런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질병에서 나을 수가 있을까요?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는 일을 해야지 질병에서 나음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질병을 주신 것이기에 자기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회개하는 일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질병에 걸렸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일을 해야 됩니다. 혹시 이 질병이 나의 이러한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아닌가? 또 그동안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지 못하고 하나님을 근심하게 만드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그런 삶 때문에 이런 질병이 오게 된 것은 아닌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일을 우리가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런 일을 할 때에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한테 절대 적용해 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질병이 걸렸을 때요, 저 사람 무슨 죄를 지어가지고 저런 질병이 걸렸을까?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보통 우리가 습관적으로 자기 자신한테 말씀을 적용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저거는 김 집사님이 들어야 될 말씀인데 저거는 박 집사님이 들어야 될 말씀인데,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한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해보는 그런 습관이 우리에게 있는데 이런 일을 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병에 걸렸을 때에 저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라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질병에 걸렸을 때에 이 일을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런 계기로 삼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질병에 걸렸을 때에 나의 죄를 한번 돌아보고 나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일에 계기로 삼는 그런 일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는 질병에 걸렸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한 의학적인 치료를 잘 받는 일을 해야 합니다. 질병에 걸렸을 때 의학적인 치료를 전혀 받지 않고 나는 기도만 하겠다, 이렇게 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의학적인 치료를 받는다고 해서 기도를 아예 하지 않는 그런 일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또한 의학적인 치료를 잘 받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보면 14절 후반부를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여러분, 여기에 보면 기름을 바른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은 의학적인 치료를 받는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의 문화적인 배경을 연구해 놓은 책에 의하면 당시에 사람들은 감람나무 기름을 상처에 바르는 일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의학적인 기술이 오늘날처럼 발달하지는 못하였지만은 그들 나름대로 상처에 기름을 바르는 일을 하면 좀 빨리 낫는다라는 것을 이제 경험적으로 그들이 발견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그들은 의학적인 치료의 목적으로 기름을 바르는 일을 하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복음 10장에 나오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자를 보고 응급으로 어떤 치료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까? 같이 한번 누가복음 10장 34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상처에다가 기름을 붓는 일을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왜 포도주를 붓고 기름을 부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당시에 기름이 이런 의학적인 치료의 용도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자연스럽게 기름을 붓는 일을 하였다라고 비유를 하시면서 묘사하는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럼 이처럼 당시에는 의학적인 치료의 방편으로 기름을 바르는 일을 하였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겠습니까? 기도하면서 의학적인 치료도 함께 잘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면서 의학적인 치료를 아예 받지 않는 그런 일을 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의학적인 치료를 너무도 믿고 기도하지 않는 그런 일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병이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의학적인 치료도 잘 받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하면서 의학적인 치료를 일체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을 한 번씩 볼 때가 있습니다. 의술의 도움을 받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야. 하나님만 의지한다면 의사 찾아가면 안 되는 것이고 기도만 해가지고 병을 나아야 돼. 그래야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서 의술의 도움을 일체 거부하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암에 걸리자 병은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체의 병원 치료를 거부하시고 기도원에 들어가서 기도만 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분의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기적적으로 치료하여 주셨다면 참으로 해피엔딩이 되었겠지만은 그분의 질병은 계속해서 악화되었고 결국 돌아가시고 말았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 그분의 상태가 처음에는 얼마든지 수술로 고칠 수 있는 그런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암이 초기에 발견되었기 때문에 그다지 어렵지 않게 의학의 도움을 받으면, 수술만 받으면 그냥 고칠 수 있는 그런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의학적인 도움을 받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면서 기도만 하시고 의학적인 치료를 거부하는 그런 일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국 건강이 악화되어서 돌아가시고 만 것이죠. 여러분, 병에 걸렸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은 참으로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극단적으로 치우쳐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과 같이 의학적인 기술이 발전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의학기술이 발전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고 의학적인 치료를 잘 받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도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지만은 의사의 손길을 통하여서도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신다라는 것을 바로 알고 의학적인 치료를 잘 받는 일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의학기술의 도움을 받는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 일이 되거나 믿음이 없는 행위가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의학적인 치료를 부정해서도 안 되지만은 의학적인 기술을 너무도 믿고 맹신해서도 안 됩니다. 약 먹으면 되고 수술하면 되니까 기도 안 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또 빠져서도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의사가 수술을 하고 치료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궁극적으로 사람을 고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의사를 통하여서 고침을 받되 하나님께서 그 의사의 손길을 통하여서 치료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날도 그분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우리를 치료하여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나 또한 우리의 질병을 낫게 하여 주시지 않는 것을 통하여서도 우리에게 영적인 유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믿음으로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하되 병이 낫고 낫지 않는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신뢰하는 성숙한 믿음을 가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